중공 통일전선 시스템에서 최근 10년 사이 가장 큰 규모로 보이는 내부적 지진이 발생한 정황이 나타나고 있다. 중국 주필리핀 대사관은 최근 하나의 충격적인 소식을 공식 발표했다. 이른바 중요 홍통 수배 인물로 지목된 하씨, 항모, 가 필리핀 당국에 의해 차단돼 중국으로 강제 송환됐다는 것이다. 이 인물은 지난 10월 실종된 것으로 알려진 중국 전국인민대표대회 상무위원회 부위원장, 즉 부국급 고위 인사 하오밍진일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 중공 체제는 본질적으로 이처럼 부패하고 썩어 있다. 그 종말은 이미 오래전에 정해져 있었기 때문이다. 나는 지금의 현실 국면과 매우 높은 수준으로 맞물려 있는 한 편의 작품을 시청할 것을 권하고 싶다. 바로 위니의 종말이다. 이 작품은 매주 금요일마다 총 5편이 순차적으로 공개되며 겐징월드 플랫폼에서 독점 상영된다. 전해지는 바에 따르면 이 작품은 중공 부국급 이상 관료들에게는 시청이 허용되지 않는다고 한다. 작품 속 4명의 주요 인물은 체제 내부의 4개 핵심 권력선을 상징한다. 따라서 놓쳐서는 안 될 작품이다. 12월 11일 중국 주필리핀 대사관은 중필 양국 경찰이 협력해 직무범죄 혐의를 받는 하씨를 차단 송환하는 데 성공했다고 발표했다. 사건과 관련된 금액은 무려 9억 7천만 위안에 달한다고 밝혔다. 보도에는 사진 한 장이 함께 첨부됐지만 인물의 얼굴은 모두 모자이크 처리돼 있었고 체포된 인물이 남성과 여성 한 명씩이라는 점만 확인될 뿐이었다. 중공은 이 사건을 극도로 비밀스럽게 처리하고 있지만 외부 분석가들은 이번에 체포된 중요 홍통 수배 인물 하씨가 전국인민대표대회 상무위원회 부위원장이자 민건중앙 주석인 하오밍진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고 있다. 이미 10월부터 민건중앙 내부에서는 충격적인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민건중앙의 1, 2인자, 즉 주석 하오밍진과 부주석 친보용이 동시에 모습을 감췄고 이후 공개 석상에 전혀 나타나지 않았다는 것이다. 민건 공식 홈페이지의 지도부 활동 항목을 보면 두 사람의 업무 기록은 9월 말에서 멈춰 있다. 더 나아가 하오밍진은 전국인민대표대회 부위원장이라는 신분에도 불구하고 10월에 열린 전국인민대표대회 위원장회의, 전국정협 주석회의, 정협 상무위원회 회의에 연이어 불참했다. 전국정협 부주석인 친보용 역시 정협회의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다. 그러다 12월 10일 하오밍진의 이름이 돌연 공식 홈페이지에 다시 등장했지만 그가 직접 해야 할 회의 발언은 타인이 대독하는 형식이었다. 민주당파의 핵심 지도부가 동시에 장기간 공개석상에서 사라진 사례는 문화대혁명 이후 전례가 없다. 앞서 베이징 소식통들은 두 사람이 해외 체류도 아니고 질병도 아니며 전형적인 조사 전 단계의 연락 두절 상태라고 전했다.
또 다른 제보에서는 민건 고위층인 하오밍진과 친보융이 이미 조사를 위해 연행됐으며 이는 전형적인 연쇄 사건이라고 밝혔다. 만약 이번에 송환된 인물이 실제로 하오밍진과 친보융이라면 이는 민건 지도부가 이미 10월 하순부터 전면적인 조사를 받고 있었음을 의미한다. 동시에 이 사건은 중공 통일전선 시스템 전반에 대한 대대적인 숙청과 재편의 도화선이 될 가능성이 크다. 중공 통일전선부는 8개 비공산당 민주당파를 관리하는 기관으로 그 핵심 임무는 외부 세계의 조화롭고 통일된 정치 생태계와 이른바 민주적 정치협상 제도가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다는 이미지를 보여주는 데 있다. 민건은 중공의 8대 민주당파 중 하나로 정치 구조상 중공 다음으로 세 번째 규모를 가진 당파이며 통일전선의 핵심 구성 요소다. 민건 중앙주석은 부국급 대우를 받는다. 만약 홍통 수배 인물 하씨가 실제로 하오밍진이라면 부국급 인사를 홍색 수배령 방식으로 해외에서 체포해 송환한 것은 사상 초유의 일이다. 그렇다면 하오밍진은 과연 어떤 인물이기에 중공이 이처럼 무리수를 두었을까? 하오밍진은 1956년 산둥성 지닝에서 태어났다. 1980년대 석사 학위를 취득한 뒤 산둥대학교 법학과에서 교편을 잡았고 재직 중 1년간 미국에서 연수를 받았다. 1996년 12월 40세의 나이에 교육계를 떠나 중공 사법 시스템으로 이동해 산둥성 고등인민법원 부원장이 되었으며 정청급 간부이자 1급 고급법관이 됐다. 재직 중 중국정법대학에서 재직 박사과정을 밟아 법학 박사 학위를 취득했고 당시 전국에서 가장 젊은 1급 법관 중 한 명으로 꼽혔다. 2004년 2월 하오밍진은 중공의 조직적 배치에 따라 민건에 가입했고 이후 민건 산둥성 위원회 책임자가 됐다. 왜 그가 배치에 의해 민건에 가입했다고 말하는지는 뒤에서 다시 설명하겠다. 2007년 말 그는 산둥고등법원 부원장에서 곧바로 중공감찰부 부부장으로 발탁돼 부부급에 진입했다. 학력, 전공, 민주당파 신분, 연령, 이른바 청렴 이미지까지 모두 갖췄지만 중공 관료 승진의 핵심은 능력이 아니라 누가 끌어주느냐에 있다. 하오밍진 역시 예외는 아니었고 그의 핵심 후견인은 당시 중조부 상무부 부장이었던 위위냐오였다. 위위냐오는 과거 산둥성 조직부장을 지냈고 하오밍진이 산둥대 부총장에서 산둥고등법원 부원장으로 이동할 당시에도 핵심 역할을 했을 가능성이 크다. 퇴임 전 그는 다시 한번 하오밍진을 챙겼다. 2012년 12월 하오밍진은 민건 중앙부주석에 임명됐고 2016년 12월에는 상무부주석, 2017년 12월에는 중앙주석에 올랐다. 2018년에는 제13기 전국인민대표대회 상무위원회 부위원장으로 선출돼 부국급 고위 관료가 됐다. 그는 또한 중국평화통일촉진회 부회장, 중앙사회주의학원 원장 등의 직함을 겸임했다. 그의 승진 경로는 하오밍진이 중공 체제 내에서 얼마나 중용됐는지를 명확히 보여준다. 그의 핵심 보좌관이자 민건 중앙 상무부주석인 친보융 역시 비슷한 이력을 갖고 있다.
그는 오랜 기간 사법, 재정 세무, 감사 시스템에서 요직을 맡아왔다. 2016년 허베이성 부성장이자 민건 허베이성 책임자 신분으로 중앙에 진입해 국가감사원 부감사장으로 7년간 재직했다. 이는 그가 재정 시스템의 이해관계망과 직접적으로 연결돼 있으며 각 성의 자금 흐름, 특별기금, 지방정부 부채 구조를 속속들이 파악하고 있었음을 의미한다. 2017년 이후 하오밍진이 민건 중앙주석이 된 뒤 친보융은 그의 핵심 부하로 함께 움직였다. 두 사람 모두 법률 배경을 갖고 있었으며 자연스럽게 하나의 진영을 형성했다. 민건은 약 20만 명의 당원을 보유한 비교적 큰 당파로 주로 경제계와 공산계 상층 인사들로 구성돼 있다. 중공 8대 민주당파 가운데 민건은 경제재정 공상 분야에 가장 특화된 당파다. 그 업무는 재정, 감사, 상무, 국유기업, 민영기업 침투, 민간경제 대표 체계와 깊이 연결돼 있다. 그러나 최근 몇 년간 중공은 민영경제를 전면적으로 옥죄고 재정 감사를 강화하며 자금 흐름을 중앙으로 집중시켜왔다. 민건은 바로 이 영역을 잇는 통로였다. 동시에 가장 쉽게 타격받을 수 있는 대상이기도 했다. 중공 관료 사회의 부패는 공공연한 사실이며 거의 모든 관료가 부패와 무관하지 않다. 민건 역시 장식용 당파라 해도 예외는 아니다. 내부의 이익 사슬과 자금 사슬이 존재했을 가능성은 충분하다. 따라서 하오밍진과 친보융의 몰락은 어느 정도 예견된 일이었다. 만약 이들이 실제로 낙마한다면 다른 7개 민주당파 지도부 역시 심리적 불안을 느낄 수밖에 없다. 중공의 칼날이 이제 당내를 넘어 당외로 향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들이 어떤 방식으로 처리될지, 통일전선 시스템에 어떤 규모의 충격을 가져올지는 아직 지켜봐야 한다. 그러나 분명한 점은 하오밍진과 친보융이 오늘에 이르기까지의 과정 자체가 중공이라는 거대한 분쇄기에 의해 만들어졌다는 사실이다. 중국은 명백한 일당 독재 체제이며 중공은 어떤 이견도 용납하지 않는다. 표면상 존재하는 민주당파들은 단지 장식용 화분일 뿐이며 중공의 부속물로서 사회를 기만하고 통일전선을 수행하는 도구에 불과하다. 민주당파의 고위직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의 강제 정치 임무를 수행해야 한다. 바로 중공중앙당교에서 최소 한 달 이상의 폐쇄형 교육을 이수하는 것이다. 이 과정은 성부급 공산당 간부 교육과 동일하며 시진핑 사상, 당사, 반부패 정세, 통일전선 이론, 국가안보관 등이 포함된다.
수료 시 5,000자 이상의 학습 보고서를 제출해야 하며 이는 중앙통일전선부에 보관된다. 하오밍진과 친보융, 그리고 다른 민주당파 부주석들 역시 예외 없이 중앙당교 교육을 거쳤다. 중공은 고급 지식인, 기업가, 전문 인력을 흡수하기 위한 매우 정교한 통일전선 메커니즘을 구축해왔다. 민건은 그 중에서도 경제계 중 고위층을 수용하기 위한 전용 우리에 해당한다. 이른바 당의 배치라는 방식 아래 당사자들은 사실상 선택권이 없다. 거부는 곧 조직명령 불복종을 의미하며 이는 곧 경력의 단절이나 탄압으로 이어질 수 있다. 그래서 대부분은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 중공은 8대 민주당파를 재정으로 먹여 살린다. 당비나 회비를 걷지 않으며 예산은 당원 수, 업무 범위, 조직 단계에 따라 배정된다. 당원 수가 많고 경제 전문 영역이 넓을수록 예산도 커진다. 해외 출장, 접대, 공용 차량까지 모두 포함된다. 일부 추산에 따르면 각 민주당파 중앙조직은 매년 1, 2억 위안의 예산을 받고 지방 조직 역시 수천만 위안을 지원받는다. 중공의 독이 든 미끼를 먹은 이상 언젠가는 그 독성이 발현될 수밖에 없다. 중공의 장식용 조직에 몸담은 이들은 과연 하오밍진과 친보융의 오늘에서 자신의 내일을 보지 못하고 있는 것일까? 마지막으로 한 가지 좋은 소식을 전하고 싶다. 션윈이 다시 돌아왔다. 2026년 션윈 월드투어의 티켓 판매가 이미 시작됐다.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자신의 지역 공연 일정을 확인하길 바란다. 션윈은 매년 완전히 새로운 프로그램을 선보이는 세계 최고 수준의 공연으로 압도적인 시각적 효과와 깊이 있는 사상을 통해 중국의 장대한 역사와 잊혀진 기억을 일깨운다. 올해 미국 첫 공연은 캘리포니아 산호세에서 12월 24일 열리며 뉴욕 인근 지역에서는 12월 27일 코네티컷 팔레스 극장에서 가장 먼저 열린다. 토요일 공연인 만큼 관심 있는 관객들은 서둘러 예매해야 한다. 미국 내 온라인 예매 시 전용 할인 코드 MY2026을 사용하면 수수료가 면제된다. 오늘은 여기까지다. 깊이 있는 제보를 제공한 분들께 감사드리며 끝까지 시청해준 여러분께도 감사드린다. 떠나기 전 좋아요와 공유를 잊지 말아 달라. 그것은 분명한 힘이 된다. 시청자 여러분, 내일 다시 만나겠다.